안녕하세요. 개발자 소신비영입니다. 첫째는 친구들과 놀러가고 둘째만 데리고 배곧 신도시에 있는 한울공원 해수풀장에 왔습니다. 2018년도에 개장했던 것 같은데요. 집에서 가까운 거리임에도 이번에 처음 가봤어요. 평일 오전이라 그런지 사람들이 많이 없었어요. 공원 주차장에 주차하고 들어가면 됩니다. 주차는 무료예요. 배곧 한울공원 해수풀장은 입장료 4,000원이 있어요. 시흥시 거주자나 다자녀인 경우 50% 정도 입장료를 할인 받을 수 있습니다. 현장 예매는 1인 최대 10매 구입 제한이 있어요. 그리고 10시부터 입장이 가능하니 시간을 맞춰서 와야 기다리지 않고 들어갈 수 있습니다. 모자는 당연히 써야 하고 아쿠아 슈즈 착용해야 해요. 점심은 가져오거나 바로 옆에 있는 편의점에서 가볍게 라면으로 때울 수 있어요. 저희도 먹을 걸 하나도 가져오지 않았어요. 그래서 가볍게 라면으로 때우고 다시 풀장으로 돌아갔습니다. 여자 화장실 기준으로 왼쪽에 샤워실이랑 탈의실이 있어요. 참고로 샤워실에 뜨거운 물이 정말 잘 나오더라고요. 안양 종합운동장 수영장도 따뜻한 물은 잘 안 나오는데 여기는 정말 좋네요. 이곳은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바닷물을 이용해요. 그래서 한가운데에 샤워기가 있어서 몸을 헹굴 수 있도록 되어 있었어요. 4시 45분부터 정각까지 15분은 쉬는 시간이고요. 점심시간은 12시부터 1시까지라서 운영을 안 합니다. 왼쪽은 성인풀 0.9m고 오른쪽은 유아풀로 0.4m예요. 성능은 좀 떨어지지만 튜브 바람 넣는 총도 있어요. 근처에 거주하시는 분들은 한번 방문해보세요. 매주 월요일과 금요일은 휴장이라고 하니 일정을 잘 확인하시고 방문하시면 좋겠네요.